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베이비도지를 믿을 것이다. 0.00004달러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 시세는 0이 8개나 있습니다. 그런데 0이 4개가 된다라는 거는 만배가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엄청난 대형 호재가 있다라는 건데요. 베이비도지 시세는 지금 현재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한 달 내내 빠지고 있는 흐름인데, 자, 지금 장기적인 흐름을 보여드리면은 지금 베이비도지 시세가 고가를 찍고 나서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바닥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거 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베이비도지는요, 지금 현재 전고점이랑 전전고점 라인, 요 라인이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를 깼거든요. 그러니까 매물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전고점 라인에 매물이 나오면서 계속 좀 빠지고 있는 건데요. 지금 문제가 여기에서 반등을 해서 이렇게 가기보다는 아예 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튀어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 바닥 타점을 내가 잘 노려봐야 나중에 내가 수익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 베이비도지 관련해서 타점도 제일 정확하게 보고 있고요. 지금 베이비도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010-5933-3168번으로 배도지라고 연락 주셔서 소통방에 들어와서 같이 좀 타점 받으시고요. 자, 지금 베이비도지 그러면은 손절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베이비도지는 제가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고래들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래량 같은 거를 숨길 수가 없는데 최저점 라인에서 들어왔거든요. 베이비도지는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하는 코인이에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내가 원할 때 움직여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움직이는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우리 소통방에서 진입타 좀 잡을 거니까 저한테 배도지라고 연락 주셔서 우리 소통방에서 같이 하셨으면 하고요. 자, 지금 베이비도지 PAW 관련해서 공지가 떴는데 베이비도지 파우의 공식 ticker가 무엇이어야 될까요? 이렇게 공지가 떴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 상장이 슬슬 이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ticker까지 나온다라고 하는데, 자, 지금 정말 기회니까, 그리고 airdrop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한두 달 안쪽으로는 상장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기회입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드려 놨으니까 PAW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정말 몇 개월째 채굴을 했기 때문에 저도 23억 개를 가지고 있고요. 수십억 개 가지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채굴도 같이 하고 있고요. 여기 화면 탭을 하면은 채굴이 되시는데 톤 데일리를 클릭을 하면은 톤 transaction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우 토큰을 이 캐티즌 코인으로 살 수가 있는데 파우 20만 개를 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캐티즌이 파우랑 상당히 작동 방식이 비슷한 채굴 코인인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OKX, 비트겟, 쿠코인 동시 상장했습니다. 개당 440원에 상장했는데, 자, 베이비도지 파우가 만약에 이렇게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정말 수억 개 채굴하신 분들 대박 터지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완벽하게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저는 transaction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네트워크는 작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내가 지갑 연결을 완벽하게 해놔야 나중에 파우를 내 지갑으로 옮겨서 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갑 연결 안 하면요, 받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해두시고요. 캣코인 한 개라도 가지고 있고 지갑 연결하면은 파우 280만 개 클레임해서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지갑 연결이 혹시라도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배도지라고 남겨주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자동 채굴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 종일 탭을 해서 돈을 번다. 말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자동으로 벌어들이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자동 채굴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3시간마다 160만 개가 그냥 들어오는 거고요. 하루에 파우 토큰 1300만 개 그냥 받고 있습니다. 한 달이 되면 4억 개고요. 몇 달이 되면은 계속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수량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40억 개, 400억 개도 가능한 방법이에요. 이 자동 채굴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배도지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베이비도지로 보상도 받고 있습니다. 그 베이비도지로 보상을 받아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베이비도지로 수익을 또 크게 보고 있는데요. 이런 보상을 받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베이비도지 개발자의 주소를 추적을 하다가 내부자로 추정이 되는 주소를 발견을 했습니다. 베이비도지를 소각도 했었던 주소인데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주소이거든요. 근데 이 주소에서 베이비도지 토큰이 굉장히 수상하게 이동을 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아무래도 베이비도지 내부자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소에서 어떤 토큰이 발견이 됐는데 베이비도지랑 상당히 유사한 토큰이 발견이 됐습니다. 자, 바로 이 토큰인데요. 베이비도지랑 상당히 닮은 꼴의 토큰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상당히 좀 비슷한데요. 자, 그래서 저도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발행한 걸로 보여지고 있어서 저도 구매 완료했고요. 제가 많이 산 건 아닌데 딱 10,000원어치만 사봤어요. 그래서 밈코인 같은 경우는 내가 10,000원 샀는데 나중에 진짜 1억이 될 수가 있는 게 밈코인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10,000원어치 사봤습니다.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배도지라고 연락을 주시면 말씀드릴 건데요. 정말 극비급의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저한테 문자를 주시는 분에 한해서 이 극비 코인 말씀드릴 거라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 코인에 대한 정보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트럼프 코인이 상당히 핫한 상황인데요. 제가 방송에서 계속 소개해드렸었죠. 제가 정말 출시가 되고 나서 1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공개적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정말 20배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빗썸에 바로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비트 상장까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런 밈코인으로 수익이 많이 나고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부인 멜라니아 코인까지 등장을 하게 되면서 하루 만에 바이낸스에 선물을 상장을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현물 상장 나온다라는 거죠. 자, 지금 현재는요. 전 세계 모든 자금들이 다 이런 트럼프 코인 관련으로 다 들어가고 있어요. 정말 몇 시간 만에 하루 만에 몇 조가 되는 금액들이 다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장세에서 이런 코인들을 다 놓치면은 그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돈이 지금 다 이쪽으로 쏠리고 있는데 내가 다른 걸 한다. 그러면 당연히 돈을 못 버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트럼프 코인, 멜라니아, 그리고 일론 머스크 코인까지 나와서 우리 소통방에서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런 코인 정보도 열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은 저한테 배도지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런 정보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의가 정말 너무나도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30분에 한해서 입장 가능하세요. 저한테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